화면 보이시죠? 네, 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물을 똑똑하게 섭취하는 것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으, 아, 가지고 계시죠? 저도 최근 뇌 건강에 대한 책을 읽다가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뇌가 쪼그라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실 뇌의 팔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평소에 충분한 서- 수분을 섭취하면 쉰 살이 넘어도 젊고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 미용과 건강 모두를 위해 수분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물을 많이 마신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마치 화분에 물을 과하게 주면 뿌리가 썩는 것처럼 우리 몸도 문턱대고 물을 많이 마시면, 마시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하네요. 무, 어, 더운 여름철, 아, 더운 여름철에 땀을 많이 흘리거나 다이어트, 격한 운동으로 인해 수분이 부족할 때 갈증 해소를 위해 무엇을 마셔야 할지 고민이 될 텐데요. 습관적으로 커피나 이온 음료를 찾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이제는 여러분의 장내 환경 개선 및 위, 간 건강까지 고려한 스마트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유사, 여러분께 유사나 허브티 믹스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에브리데이 책자를 같이 보고 계신 분들은 칠십사 페이지를 퍼주시면 됩니다. 허브티 믹스는 다른 말로 디톡스차, 해독차, 다이어트차라고 불리며 가루 영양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애프터티입니다. 이 제품은 페퍼민트, 박하향, 아, 박하잎, 생강, 계피뿌리, 아니, 계피, 민들레뿌리, 감초뿌리 등의 다섯 가지 주요 성분이 블렌딩된 차입니다. 소화 과정을 지원하고 수분 보충을 도와줍니다. 허브티티는 따뜻하거나 차가운 음료로 즐길 수 있으며 본인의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타서 드실 수 있습니다. 갈증 해소를 원하시면 차가운 차로, 몸을 따뜻하게 하고자, 아, 따뜻하게 하고 싶다면 따뜻한 차로 즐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칠십오 페이지의 상단에 이것만 꼭 기억하세요를 보시면 식사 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애프터티입니다. 자연유래 허브 성분으로 블렌딩된 허브티로 입안을 깔끔하게 하고 상쾌하게 해줍니다. 또한 소화 과정을 지원하며 카페인이 없고 설탕 첨가가 되지 않아 커피 대신 건강한 음료로 적합, 적합합니다.
따뜻하거나 차가운 음료로 즐길 수 있으며 개별 포장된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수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아래의 talking point로 내려가시면 현대인들의 식습관은 어떠한가요? 기름진 음식을 자주 섭취하고 식사를 급하게 마치거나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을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식습관은, 식습관으로 인해 더부룩함, 가스, 더부룩함, 가스가 차는 느낌, 복부 팽만감에 등의 증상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역류성 식도염, 소화불량, 속쓰림 등의 문제를 겪는 분들에게는 소화에 도움을 주는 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페퍼민트에서 세 번째 줄을 보시면 페퍼민트는 소화불량, 더부룩함, 복부팽만감을 완화시켜서 자연스러운 소화 과정과 위장을 진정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그림, 아니, 기름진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중국에서는 페퍼민트 차를 즐겨 마신다고 합니다. 아래에 내려가시면 허브티, 허브티는 우리 몸에 유익한 자연 유래 성분이 블렌딩되어 있으며 카페인이나 설탕을 함유하지 않아 식사 후 부담 없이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애프터티입니다. 칠십오 페이지 오른쪽 위에 주요 원료명을 보시면 서양 민들레 뿌리, 뿌리 추출물이 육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고 생강뿌리 분말, 서양 박하잎 추출물, 감초 추리, 추, 감초 추, 뿌리 추출물, 계피 추출물이 있는데요. 다섯 가지 주요 성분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감초뿌리에 대해 말씀드리겠, 드릴게요. 감초뿌리는 소화 불편을 진정시키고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 증상을 완화하고 유산균처럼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유산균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습니다. 또한 감초뿌리에는 아답토젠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물질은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주는 천연식물 추출물입니다. 피로회복과 여름, 여드름 피부 개선에도 도움을 주며 기관지염, 천식, 가래, 기침 완화에도 효과를, 아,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성분에 계피 추출물이 있습니다. 계피 추출물, 추출물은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항염, 항산화 작용이 강해서 서양에서는 계피차를 자주 마십니다. 이 성분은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 커피 대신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또한 입냄새 제거와 소화 효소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도움, 소화에 도움을 주고 속쓰림, 가스, 복부팽만감 완화 및 생리통 완화에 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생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강은 소화 과정을 최적화하고 소화효소 분비와 위장 운동을 촉진합니다. 염증성 질환에도 도움이 되며 서양에서는 감기 예방을 위해 생강차를 자주 마십니다. 또한 혈당 수치 안정과 혈-, 생리통 완화, 임산부의 입덧 및 메스꺼움 완화에 또 도움이 줍니다. 네 번째 성분은 민들레차, 아, 민들레 뿌리 추출물입니다. 민들레 뿌리 추출물은 간 건강에 도움이 되며 유사나 허브티 믹스의 주요 성분 중 하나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 추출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소화불량과 복부팽만감 완화, 간세포 보호와 간해독 작용에 도움을 주어 간염과 간경변 등의 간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이뇨작용으로 체내 불필요한 물질과 나트륨을 배출을 도와주, 도와 부종을 완화하고 신장 건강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 혈당, 콜레스테롤, 면역, 염증 관리에도 유익합니다. 마지막으로 페퍼민트 추출물들의, 추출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페퍼민트 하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보통 치약이 떠오르시죠? 페퍼민트 추출물은 복부팽만감과 가스 완화에 도움을 주고 소화불량과 과민성 대장증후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두통, 편두통, 근육통 완화, 기침, 천식, 코막힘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피부 건강에 유익하며 구취 제거와 박테리아 감소, 구강 청결 유지 및 예방, 아니, 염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럼 이런 성분들이 충분히 들어가 있는 허브티 믹스는 어떤 분에게 도움이 될까요? 칠십오 페이지의 섭취 대상자를 보시면 건강한 수분 보충을 원하시는 분, 식사 후 입안이 상쾌, 입안의 상쾌함을 원하시는 분, 커피나 음료 대신 건강한 차를 원하시는 분, 갈증 및 건조한 피부로 물 섭취가 필요하신 분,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 앞서 주요 원료 설명을 드릴 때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고 부종 완화에도 도움이 되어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작년에 홈미팅에서 허브티 믹스를 먹고 허리둘레가 줄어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설마 이것만 먹고 허리둘레가 줄어들 수 있을까 하여 단순하게 허리둘레가 아닌 잘 빠지지 않는 아랫배도 자-, 빠질까 하는 의문으로 제가 한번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저의 경우는 몸이 다른 사람들보다 차갑다 보니 따뜻하게 또는 미지근하게 섭취하였고, 허브티 믹스를 먹고 나면 몸에 열이 나는 느낌이 있는데 저의 경우 보통 한 시간 정도만 유지되다 보니 하루에 일곱 번 정도 섭취를 하였으며 십일 일, 십이 일 동안 꾸준히 섭취하였더니 보시는 바와 같이 아랫배 둘레가 약 삼 센티미터 정도 줄어드는 효과를 보았습니다. 이 허브티 믹스를 매일 꾸준히 챙겨 드신다면 눈에 띄는 체지방 감소 및 허리 사이즈가 변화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칠십사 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제품 정보와 섭취 방법이 있는데요. 한 박스에 이십팔 포가 들어있으며 한 포에 약 천 원 정도로 커피 한 잔보다 저렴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이백사십 밀리리터의 따뜻한 물이나 찬물에 한 포를 넣어 잘 섞어 드시면 됩니다. 우리 몸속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 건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허브티는 여러모로 효과적인 음료입니다. 특히 커피 대신 허브티를 선택하면 건강에 많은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위해 커피 대신 유사나 허브티로 바꿔 드셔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허브, 오늘의 허브티 믹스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강, 건강한 생활에 이 작은 변화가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